안녕하세요. 초고수영어 지현우입니다. 전치사 15강 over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Over의 그 개념은 덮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덮는 겁니다. 그럴 때 over 씁니다. 뭐 시작은 간단하니까 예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There was a lamp. 그러니까 램프가 있었다. 걸려있는 over the table. 그 탁자 위에 이렇게 됩니다. 근데 over를 썼기 때문에 좀 탁자를 덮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지금 램프가 있죠. 램프가 있으면은 이렇게 탁자를 좀 덮는 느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조명이 이렇게 딱 덮는 느낌을 나타낼 때는 좀 over를 쓰게 됩니다. 한편 그 아래 참고 예문에 There was a lamp above the mirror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 전치사 above 같은 경우는 단순히 위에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뭐 거울 위에 그냥 이제 뭐 램프가 있었다. 뭐 램프가 있었다. 그냥 단순하게 위에를 나타낼 때는 above 라는 전치사를 쓴다면 ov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덮는 느낌입니다. 이게 전치사 over의 본질입니다. 간단하죠? 자, 아래 예문 더 보겠습니다. 2번 A helicopter circled. 그러니까 헬리콥터가 circle, 선회했다. 어디를 덮어서? over the park. 공원을 덮어서. 그러니까 뭐 공원이 이렇게 있으면 그 공원을 이렇게 덮으면서 선회했다는 뜻이 되겠죠. 뭐 간단합니다. 다음 3번 He put his hand. 그는 두었다. 그의 손을 over his mouth in shock 해가지고 예, 그는 두었습니다. 자신의 손을 뭐야 over his mouth. 그러니까 입을 덮은 거죠. 입을 덮은 거죠. 그래서 예, over 쓴 겁니다. In shock. 충격에 빠져가지고 뭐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다음 He chatted over a glass of wine. 그러니까 그 chat 뭐 수다 떨다, 채팅, 수다 떨다. 그래서 그들은 수다를 떨었다. Over a glass of wine. 그러니까 와인 한 잔을 덮어서 이 말은 그러니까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이제 뭐 수다 떨었다 이런 말입니다. 예, 뭐 어려울 거 없고요. 자, 다음 개념이 이제 좀 재미있어지는 건데 그거를 덮는다. 이 말은 이제 좀 정복한다, 지배한다. 이럴 때 over를 씁니다. 그래서 뜻이 이제 뭐 지배하여 이렇게 해석되는 거 아니고 보통은 뭐뭐 때문에 뭐뭐를 위해서 뭐 이렇게 해석은 됩니다. 예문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The kids were fighting. 그 아이들이 were fighting 싸우고 있었다. Over a toy. 그러니까 이제 그 뭐야 장난감을 지배하고자 이 말은 뭐 장난감 때문에 싸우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장난감 차지하려고 싸우고 있었다. 그러니까 덮는다 이 말은 그걸 정복한다, 뭐 지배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6번 The government. 그러니까 이제 그 정부가 tightened, 타이트하게 하다. 그러니까 tight 또 꽉 끼게 하다. tighten control. 그러니까 컨트롤 자체가 뭐 통제, 지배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그 통제를 꽉 끼게 했다. 그러니까 이제 통제를 더 단단히 했다. 무엇에 대한 통제? Over the media, 언론에 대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제인데 뭐를 지배하는 통제? 그 미디어, 언론, 언론을 지배하는 통제를 이제 더 단단히 했다. tightened, 더 강화했다 이런 의미죠. 다음, she holds power. hold, 약간 have랑 비슷한데 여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약간 보유의 의미가 더 부각이 되죠.
보유. 그래서 그녀는 힘을 가지고 있다. 어떤 권력 따위를 가지고 있다. 뭘 지배하는? Key financial decisions. 해서 이제 핵심 재정 결정, 그러니까 어떤 돈과 관련된 핵심 재정 결정을 지배하는 그러한 권력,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마지막 Fear had complete control. 그러니까 공포가 완전한 complete control, 완전한 통제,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 뭐를 이제 덮어서는? 그를 덮어서는. 그러니까 그를 지배하는, 그를 완전히 덮어서는 그런 통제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은 공포가 그를 완전히 뭐 지배했다. 그냥 이렇게 의역이 되겠죠. 네. 다음은 이제 이렇게 덮다 보니까 그냥 이 그림으로 이렇게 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넘는 느낌. 덮다 보니까. 그래서 time is over 이러면은 어떤 그 제한선이 있는데 그 제한 시간을 이제 넘어선 거기 때문에 이제 time is over 하면 시간 끝, 뭐 시간이 종료되었다 이런 의미고, time is up, 이 up도 이제 그 time is up 이것도 시간이 종료됐다는 뜻인데 이거는 느낌이 이제 뭐 물컵이 다 찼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제한 시간이 다 꽉 채워졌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끝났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뭐 둘 다 해석은 그냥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좀 뉘앙스가 다른 거죠. 그래서 넘어서는 의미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10번 The river flowed. flow 흐르다. 그러니까 강이 흘러가지고 over 한 거니까 넘친 겁니다. Over its bank. 여기서 bank는 그 둑입니다. 강둑 할 때 둑. 그래서 강이 흘러서 넘쳤다. 그 둑을, 강둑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get over, gotten over. 지금 뭐 pp다 보니까 지금 gotten 이렇게 썼는데요. Get over 하면은 뭐 get이 보통 또 get in, get out 해가지고 go의 의미로 쓰이죠. Get over 하면 여튼 넘어선 겁니다. 넘어선 거기 때문에 보통 극복하다 이렇게 뭐 숙어로 외우기도 할 겁니다, 아마. 여튼 그녀는 여전히 극복하지 못했다. The breakup, 이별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Breakup, 이별. 그 다음에 AI, AI가 점점 take over니까 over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약간 지배 의미, 그러니까 다 본질은 덮는 데서 생기기 때문에 이 over를 무조건 넘어, 그러니까 넘음의 개념으로 보시지는 마시고 뭐 때에 따라서는 지배의 의미도 조금씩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take over, 그러니까 완전히 장악한 느낌이 드는 거죠. 지배하는 느낌. 그래서 AI가 점점 장악하고 있다. 많은 routine task. 루틴이 뭐 이제 판에 박힌 일이기 때문에 좀 그 반복적인 일. 그러니까 많은 반복적인 일을 점점 지배하고 있다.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이렇게 덮는다. 지금 이게 이제 덮는다 해서 넘음의 개념이고, 이렇게, 이런 느낌. 그래서 이제 over가 반복의 의미가 있습니다. 반복. 그래서 13번 예문 보면 Let's go over the plan. 그러니까 그 계획을 go over. 한번 넘어가 보자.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다시 한번 검토해 보자. 한번 싹 훑어보자 이런 뜻입니다. Let's go over the plan once more. 한 번 더. 그러니까 그 계획을 한번 싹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검토해 보자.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고요.
His attitude, 그의 태도는 바꾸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점점 over the years. 그러니까 한 해 한 해 이렇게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이제 연마다, 그러니까 매년마다, 그러니까 해가 거듭될수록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해가 거듭될수록, 그래서 여기서는 세월에 걸쳐라고 해석이 됐는데, 그의 태도는 점점 바뀌었다. Over the years. 해가 지나면서, 해가 거듭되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15번. She has gained. 그러니까 그녀는 얻었다. 많은 자신감을 얻었죠. Over time. 시간이 이렇게 반복되면서, 그러니까 시간이 거듭되면서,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서 뭐 over 쓴 겁니다. Over. 그러니까 반복, 즉 거듭, 거듭, 거듭나다. 어떤 이런 의미인 거죠. 예, 그래서 뭐 over 간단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뭐 일단 뭐 덮는다는 의미에서 그거를 지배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덮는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넘어서는 거, 넘어선다는 건 이제 반복의 의미도 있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개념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내용 간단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